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 auto high beam, projection LED 헤드램프, 20인치 컨티넨탈 휠 타이어, 12.3인치 full LCD 클러스터와 후측방 모니터, 10.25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 around view 시스템, 4륜구동 시스템, 전동 테일게이트, 풍부한 옵션과 함께 1인 신조의 병적 관리가 되어 있는 대한민국 1등 SUV 쏘렌토 4세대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에 있는 수많은 SUV 중에 판매 순위 1위, 만족도 1위, 선호도 1위, 1위란 단어가 굉장히 익숙한 좋은 차량이죠. 쏘렌토 4세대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아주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노블레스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드라이브와이즈, 또 멋스러운 디자인을 위한 스타일 패키지, 또 10.25인치 내비게이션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도 빈틈없이 아주 구성을 잘 해놓으셨고요. 이 차량은 2022년형, 2021년 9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63,400km, 연식 대비 적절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왓차답게 관리 상태가 아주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한 분이셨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 전 차주님이 얼마나 깨끗하고 깔끔하게 관리를 잘하셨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가 너무 예쁘죠? 미네랄 블루. 굉장히 도시적이고 세련된 아주 예쁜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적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랐기 때문에 광이 이 정도입니다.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전면부에 붓터치는 하나도 없고요. 아주 자세히 봐야 보일 만한 아주 미세한 모래틴 흔적, 그거를 제외하고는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칼라도 너무 예쁘고 아주 상태도 좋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이 차량 스타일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full LED보다 더 업그레이드가 된 프로젝션 타입의 LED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지는 고급 기능이 있습니다.
자, 벌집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볼륨감 있고 아주 세련된 모습 연출해주고 있고요. 아주 반짝반짝하니 상태도 좋습니다. 자, 이 차량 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 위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까지 옵션이 굉장히 풍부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이 데이라이트와 포그등까지 전부 다 LED이기 때문에 야간에 아주 세련된 모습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사용감 있으면 꼼꼼하게 다 체크해 드릴게요. 자, 하나도 없고요. 자, 타이어 상태는 한 70% 이상 남아있고 휠 사이즈가 엄청 크죠. 자, 스타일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20인치 sputtering 휠로 굉장히 잘 되어져 있습니다. 사용감도 하나도 없고요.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핀 자국, 붓터치도 하나도 없이 너무 깨끗합니다. 자, 썬팅 상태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신차 컨디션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높은 등급답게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까지 아주 풍부합니다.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운전자가 이 차를 100번 사용하면 100번 다 쓸 수밖에 없는 운전자 도어 트림인데도 불구하고 뭐 1인 신조 차량이 거의 대부분 그렇죠. 아주 사용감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높은 등급답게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안전을 위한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TCS, 전동 트렁크 버튼 이쪽에 있고요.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우리 고객님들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주름 하나가 없습니다. 이 전 차주님이 항상 이 운행하실 때마다 얌전하게 아주 조심조심 사용하시게 딱 보이시죠? 자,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 당연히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핀 자국, 주차도 잘 해놓으셨는지 그 흔한 문콕 자국 하나가 없습니다. 자, 완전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타이어 상태 한 70% 이상 남아있고 휠이 사이즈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현장에서 보시면 이 전체적인 이 쏘렌토 디자인이 굉장히 완성도가 좋아 보여요. 자, 터치 방식의 주유구고요. 요소수 함께 첨가되는 방식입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리어 썬팅.
중고차 구입하시다 보면 리어 썬팅에 기포가 올라오는 그런 차들 되게 많은데 이 차량 완전 A급이고요. 자, 리어 램프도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A급 상태고요. 자, 나는 4륜구동이야. 딱 배지를 달고 있는 모습이에요. 현장에서 보시면 칼라가 이 네이비 칼라예요, 고객님들. 굉장히 세련돼 보입니다. 자, 범퍼 하단 부위까지 완전 A급 상태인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보겠습니다. 당연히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1등 SUV답게 트렁크 공간, 그리고 고객님들은 사용감도 같이 봐주세요. 이 검정색이라 이렇게 깨끗하게 사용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이 전 차주님이 아주 관리를 잘하셨습니다. 자, SUV이기 때문에 또 2열이 폴딩이 되죠. 2열 폴딩 방법은 이 옆쪽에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6대4 비율로 폴딩이 됩니다. 우리 고객님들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 편의성, 공간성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아주 좋은 모습 하고 있죠. 자, 우리나라 차량들의 이 전동 트렁크는 굉장히 부드럽고 모터 소리도 안 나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사용감 하나도 없고요. 자, 타이어 상태는 한 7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 완전 초 A급. 어우, 좋습니다. 자, 우측 썬팅. 아주 미세한 사용감 하나도 없고요. 중고차 구입하실 때 사이드 미러 잘 보셔야 됩니다. 상처가 가장 많이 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자, 미세한 붓터치, 모래 튀는 적. 측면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 문콕 자국 같은 게 미세한 것도 잘 보이거든요. 이 차량은 고지해드릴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A급 상태. 좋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한 70% 이상 남아있고요. 휠은 고객님들 네 쪽 다 새 겁니다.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현장에서 보시면 그 밖에 이제 돌아다니는 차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칼라가 흔하지 않은데 너무 예쁘고요. 또 1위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뭐 아주 미세한 문콕 자국 하나가 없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들은 뭐 하루라는 또 이렇게 시간을 또 이렇게 소요를 하셔야 되잖아요. 시간도 아끼고 비용도 아끼고 편안하게 탁송으로 받아보세요. 정호근 매니저가 책임질게요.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4세대 노블레스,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우, 좋습니다. 뭐 아까 외관 그 실내도 좀 보여드릴 거지만 이렇게 좀 차를 1인 신조 차량이라 병적으로 이렇게 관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뭐 오일 관리나 뭐 엔진 관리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뭐 신차 때 그 소리가 그대로 납니다. 너무 부드럽고요. 당연히 떨림도 하나도 없습니다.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요즘 고급차의 상징이죠. 12.3인치 full LCD 클러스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이렇게 그래픽이 아주 예쁘게 변경되는 이런 모습뿐만 아니라 운전하시면서 이 다양한 도로의 환경이나 뭐 반자율 주행에 대한 이런 정보들, 자세한 정보들이 이 클러스터 안에 다 나타납니다. 뭐 뿐만 아니라 차선 변경하실 때 사이드 미러로도 확인할 수 있지만 후측방 카메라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중으로 체크할 수 있는 굉장히 고급 기능들이 다 담겨져 있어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핸들 상태도 보시면 연식과 키로수가 뭐 아직까지는 길지 않기 때문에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주행이죠. smart cruise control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 반자율주행이 되는 차량들은 이 블랙박스와 함께 또 보험을 들 때 보험 할인 혜택까지 이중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뭐 안전하고 편리한 장점도 있지만 여러 가지 뭐 장점들이 많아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이게 추가 옵션이죠. 10.25인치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화면이 크기 때문에 운전하시면서 직광성도 굉장히 좋고, 뭐 당연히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뭐 phone projection, 뭐 valet mode, car to home, 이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기능들이 엄청 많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설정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주요 메뉴들 따로 나오고요. 차량에 들어가시면 이 차에 관련된 메뉴들이 이렇게 대거 나오는데, 운전자 보조, 이 반자율 주행과 안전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은 하나하나 클릭해가면서 우리 고객님들 항목이 되게 많잖아요. 우리 고객님들 뭐 스타일에 맞게끔 그렇게 조절하시면 되고요. 뭐 클러스터 들어가시면 뭐 클러스터의 디자인이라던가 이렇게 여러 가지 정보들 이런 거 또 본인 스타일에 맞게끔 뭐 시트, 뭐 다양한 메뉴들이 엄청 많습니다, 고객님들. 잘 활용을 하시면 안전하고 편리한 요소예요.
자, 후방 카메라 또 around view 시스템 돼 있죠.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우, 화질이 너무 깨끗하고 좋고요. 이렇게 top view로 뭐 전체적으로 볼 수도 있지만 아이콘을 하나하나 클릭해가면서 내 차 주위에 무슨 위험 요소가 있는지 뭐 꼼꼼하게 체크가 되기 때문에 주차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좀 편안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이 장갑을 끼고 터치를 해도 될 정도로 그리고 선명도 보세요. 너무 좋죠. 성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공조 시스템도 일단 사용감부터 봐드릴게요, 고객님들. 전부 다 이 블랙 하이 글로시와 메탈의 콤비 조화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이상적이죠. 아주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너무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공조 시스템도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정리정돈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전부 다 이 터치 방식이기 때문에 이게 살짝 지문만 갖다 대주면 이렇게 다 사용 가능합니다. 이 공기청정 기능, 이걸 눌러서 실내 공기를 수동으로 깨끗하게 해줄 수도 있고요. 안 좋은 공기가 실내에 유입이 되면 자동으로 켜지면서 실내 공기를 항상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굉장히 고마운 기능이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밑으로도 커다란 수납 공간과 함께 USB 단자가 3개나 되어 있기 때문에 휴대폰을 충전을 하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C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는 전자기기들 충분히 뭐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끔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요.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3단계로 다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기어 노브는 사용하시기 가장 편리한 다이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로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드라이브 모드도 평상시에는 이쪽에서 돌리시면 뭐 에코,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고요. 한번 누르면 터레인 모드로 바뀌죠. 산악지형, 사막지형. 겨울이기 때문에 또 눈이 많이 왔을 때 안전하게 뭐 주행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핸들 열선, 오토 홀드, 경사로 밀림 방지, 전자식 파킹 시스템, stop and go, view 버튼, 전방 감지 센서까지 노블레스 등급답게 꽉 차 있습니다. 대형 텀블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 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이제 수납 공간까지 뭐 부족하지 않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 차량 또 스마트 키 전 차주님이 두 개 다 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뭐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까지도 그냥 신차예요, 고객님들. 아주 미세한 주름도 없습니다. 너무 깨끗하죠? 자, 도어 트림, 대시보드 위.
대시보드 위에도 어떤 차들 보면은 휴대폰 거치대나 방향제 나서 이렇게 자국 같은 거 생긴 차들 많은데, 뭐 제가 그런 차는 리뷰하지도 않지만 이 차량은 이 정도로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자, 전면 썬팅 되어져 있고요. 자, 요쪽에 보시면 이 영상으로 좀 보일지 모르겠는데 좀 미세하게 여기 뭐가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 안쪽에서는 닦아보니까 안 닦여요. 그러니까 썬팅은 아닌 것 같고 밖에서 뭐가 묻은 것 같은데 요거는 참고해서 봐주세요, 고객님들. 자, 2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위에다 꼽는 방식이고요. 전부 다 실내등도 LED로 아주 예쁘게 세팅 다 되어져 있습니다. 차 관리 상태 고객님들 너무 좋습니다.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 4세대 노블레스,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 구입하실 때는 이렇게 전 차주님이 정말 깨끗하고 아껴서 잘 타신 이런 상품 사시는 게 좋습니다. 자, 높은 등급답게 선 블라인드 뭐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이제 겨울이라 온 가족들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그리고 컵홀더까지 여유 있게 잘 되어져 있고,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뭐 앞열 시트가 새 거였기 때문에 2열은 보나 마나죠. 뭐 앞열에 비해서 사용을 몇 번이나 했겠습니까? 완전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이게 검정색이라 아주 작은 미세한 상처도 제 눈에 잘 띌 거거든요. 저랑 같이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완전 A급 상태고요. 당연히 뭐 착좌감은 시트가 지금 새 거기 때문에 그냥 새 차, 새 소파에 앉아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편안하고요. 헤드룸, legroom 공간 뭐 쏘렌토답습니다. 굉장히 여유롭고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시트 안에서도 슬라이딩 기능, reclining 기능 다 되기 때문에 2열에 앉으신 분들도 뭐 이렇게 장거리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장거리로 이렇게 여행 다니실 일도 많이 있잖아요. 2열에 앉으신 분들도 굉장히 넓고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어요. 여기 센터에도 보시면 에어 벤트가 굉장히 크죠. 또 겨울에는 따뜻한 바람, 여름에는 시원한 바람 맞을 수 있게끔 아주 잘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도 높은 등급답게 캠핑할 때 꼭 필요한 요소죠. 220V 인버터, 그리고 USB 단자, 시가잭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도 있지만 이쪽에도 보시면 양쪽으로 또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끔 USB 단자가 잘 되어져 있고요. 높은 등급답게 walk-in device, 이건 철저히 동승자를 배려한 매너 시트죠. 장거리 운행하실 때 보통 옆에는 여자친구나 와이프들이 많이 앉는데 이렇게 좀 장거리 여행하다 보면 좀 피곤해서 이렇게 좀 주무실 때가 있잖아요. 한번 싹 내려주세요.
자는 척해도 다 알아요. 아, 이 사람 나 챙겨주고 있네. 굉장히 좋은 옵션입니다. 여기 이렇게 열어보시면 팔걸이와 함께 컵홀더가 이쪽에 두 개, 또 도어에도 하나씩 있기 때문에 컵들도 좀 여유롭게 막 놓고서 장거리 여행 갈 수 있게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죠. 그래서 이 쏘렌토, 뭐 싼타페도 마찬가지지만 우리나라 SUV가 전 세계에서 정말 실용성이나 이런 것들도 빠지지 않고 너무 좋습니다. 지금 디젤차인데도 불구하고 시동 걸어놓고 리뷰를 하고 있는 중인데 떨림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나라 차 이제 세계 어디다 내놔도 정말 뒤지지 않는 좋은 기술력 너무 좋습니다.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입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 4세대 노블레스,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뭐 디자인 좋은 건 다 아실 거고 칼라도 너무 예쁘고 관리 상태 풍부한 옵션에 뭐 하나 빠지는 거 없는 너무 좋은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4,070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 상태가 이 좋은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3,150만 원, 3,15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못 쓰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 쏘렌토 같은 경우는 뭐 신차 때도 그렇지만 중고차 시장에서도 가장 인기가 좋은 상품이기 때문에 감가가 굉장히 안 되는 특징이 있는데 뭐 1년에 300만 원씩 뭐 3년 동안 1,000만 원 가까이가 감가가 됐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만족도 있게 오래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왓차는 이 전국 최저가라는 이름으로 판매 후에 문제의 여지가 있을 만한 그런 차량들보다는 고객님들 구매 후에 100% 만족해야 할 만한 아주 좋은 차만 엄선해서 리뷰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꼭 저희가 리뷰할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